안녕하세요, 바이커즈랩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새롭게 출시한 기종이 있어서 빠르게 소식 가져와 봤습니다. 트라이엄프가 트라이던트 육육공과 타이거 스포츠 육육공에 대한 이천이십육 년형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공개했는데요. 트라이던트 육육공하고 타이거 스포츠 육육공은 트라이엄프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삼 기통 엔진을 탑재했고요. 배기량은 육백육십 씨씨입니다. 두 기종은 엔진과 섀시를 공유하면서 트라이던트는 네이키드 장르로, 타이거 스포츠는 스포츠 tourer 장르로 나뉘는데요. 일단 이번 육육공 시리즈 페이스리프트의 핵심은 바로 엔진입니다. 기존 모델이 팔십일 마력의 최고 출력을 냈던 반면에 이천이십육 년형 육육공 시리즈는 무려 십사 마력이 상승한 구십오 마력의 최고 출력을 확보했는데요. 최대 토크 역시 사 뉴턴미터나 올라간 육십팔 뉴턴미터의 최대 토크를 갖게 됐고요. 레드 존 구간도 기존에는 만 오백 알피엠부터였는데 여기서 이십 퍼센트가량 상회하는 만 이천육백오십 알피엠까지 연장돼서 엔진을 더 높은 회전 영역까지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렇게 육육공 시리즈의 최고 출력이랑 최대 토크를 향상시킬 수 있었던 가장 큰 요인이 바로 throttle body의 교체인데요. 기존에는 싱글 throttle body가 세 개의 실린더를 모두 커버했던 반면에 이천이십육 년형은 세 개의 throttle body가 세 개의 실린더를 각각 담당하는 방식으로 변경된 거죠. 그래서 기존 모델 대비 전 영역에 걸쳐서 고른 토크가 뿜어져 나올 수 있고, 뿐만 아니라 더욱 섬세한 스로틀 조작도 가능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커진 배기 밸브와 high cam을 장착한 신설계의 실린더 헤드, 그리고 대형 에어 클리너 박스로의 교체도 이루어졌고요. 여기에 기어비하고 최종 감속비를 변경한 트랜스미션이랑 트라이엄프 시프트 어시스트도 더 부드럽고 세밀한 조작이 가능하도록 최적화됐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기존의 싱글 throttle body에서 triple 타입 throttle body로 교체되는 과정에서 프레임 디자인의 일부가 변경되기도 했습니다. 어, 말씀드린 것처럼 트라이던트와 타이거 스포츠는 엔진과 섀시를 공유하다 보니까 위에 언급했던 내용들이 모두 공통적으로 적용이 되었고요. 어, 그리고 이외에 트라이던트와 타이거 스포츠 각각 변경된 점들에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어, 우선 트라이던트는 rear 서스펜션이 변경됐는데요. 기존 rear 서스펜션은 preload만 조절이 되는 방식이었는데 이천이십육 년형은 preload랑 rebound damping도 조절이 되는 방식으로 변경됐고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정밀한 서스펜션 세팅을 할 수 있어서 라이더 개개인의 취향에 맞는 주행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시트의 구성이 바뀌었는데요. 기존 시트는 라이더와 tandem 시트가 붙어있는 one-piece 타입이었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형은 라이더와 tandem 시트가 분리된 two-piece 타입으로 변경이 돼서 tandem 주행이나 관리 부분에 있어서도 조금 더 편해졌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다 넓어진 handlebar랑 변경된 디자인의 헤드라이트를 장착했고요. 연료 탱크의 형상을 새롭게 디자인해서 보다 더 안정적인 knee grip이 가능하도록 연출했습니다. 다음으로 타이거 스포츠의 가장 큰 변화는 기존의 십칠 점 이 리터의 연료 탱크에서 일 점 이 리터가 늘어난 십팔 점 육 리터의 새로운 연료 탱크를 탑재했고요. 그로 인해서 한 번의 주유로 주행할 수 있는 거리가 훨씬 더 길어졌습니다. 그리고 폭이 늘어난 연료 탱크랑 shroud로 인해서 보다 향상된 방풍 성능을 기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또한 front 부분의 디자인을 변경해서 기존 모델 대비 조금 더 예각적이고 멋스러운 front view를 연출하게 됐습니다. 가장 현실적인 가격에 접근할 수 있는 삼기통 모터사이클인 트라이던트와 타이거 스포츠가 각각 facelift를 단행했는데요. 어, facelift답게 기존의 기본적인 구성은 유지하면서 출력은 끌어올리고 각 기종의 장르에 걸맞는 pinpoint식 업그레이드를 단행했어요. 어, 예상하기로는 올 여름 전후로는 국내에서도 판매를 시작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뭐 일단 새롭게 facelift된 트라이엄프 육육공 시리즈가 국내 모터사이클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기대해보면서 오늘 리뷰 마치겠습니다. 이상 바이커즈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